선의의 경쟁 십삼 대 십사 화 미리보기 및 스포일러. 벚꽃 조용한 마을, 상실로 산산이 조각난 삶. 구름으로 둘러싸인 평화로운 마을에서 밝고 자상한 젊은 여성 슬기는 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이미 아버지의 비극적인 죽음에 시달리고 있던 슬기의 세상은 또 다른 파괴적인 상실로 다시 한번 흔들립니다. 절친한 친구 예나가 갑자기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마을 전체가 예나의 죽음을 애도하고 슬픔이 짙은 안개처럼 공기를 가립니다. 하지만 예나의 장례식에서 슬기의 눈에 무언가가 들어옵니다. 예나의 개인 소지품 사이에 숨겨진 독특하고 수수께끼 같은 메모입니다. 그 메모는 평범한 메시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신비한 문구와 암호 같은 힌트로 가득 차 있으며 모두 제너가 간직해온 비밀을 가리킨다. 다른 사람들은 제너의 죽음을 비극적인 사고로 재빨리 받아들이지만 설지아이는 무언가가 끔찍하게 이상하다는 느낌을 떨칠 수 없다. 그녀의 본능은 제너의 이야기가 끝나지 않았다고 속삭인다. 표면 아래에 더 많은 것이 있다. 진실을 향한 단호한 탐구. 설지아이의 초기 호기심은 곧 확고한 결의로 바뀐다. 그녀는 메모를 무장하고 제너의 삶의 조각들을 조각해 모으기 시작하며 친구가 남긴 진실을 밝혀내고자 한다. 각각의 단서는 그녀를 아무도 보지 못하는 미스터리로 더욱 깊이 끌어들인다. 그리고 그녀가 알기도 전에 그녀는 과거의 열쇠를 가진 사람, 제너의 어린 시절 친구인 제이를 만난다. 그들의 첫 만남은 긴장되고 어색하다. 대답을 간절히 원하는 슬기는 제이에게 불편한 질문을 던진다. 한편 제이는 회피적인 듯 보이며 조심스러운 눈빛 뒤에 무언가를 숨긴다. 그들 사이에는 비밀과 고통으로 인한 불신이라는 벽이 있다. 폭발 충격적인 폭로와 공유된 과거. 슬기가 더 깊이 파고들면서 그녀는 제나의 죽음과 자신의 아버지의 비극적인 죽음 사이에 소름 돋는 연관성을 발견한다. 제이의 아버지가 슬기의 가족을 산산조각 낸 끔찍한 사건의 역할을 했을지도 모른다는 증거가 나타나기 시작한다. 이 폭로는 슬기를 천둥처럼 강타한다. 감정의 폭풍이 그녀의 마음을 덮친다. 분노, 혼란, 정의에 대한 불타는 열망. 배신의 고통은 참을 수 없을 정도로 느껴지고 한때 분명했던 그녀의 목적의식이 흐릿해지기 시작한다. 슬기와 제이 사이의 긴장이 공개적인 갈등으로 치닫는 바로 그 순간 제이는 절박하게 간청한다. 그녀는 설지아이에게 복수보다는 이해를 추구하라고 접근 방식을 재고하라고 요청합니다. 제이는 두 사람 모두 아는 것보다 이야기에 더 많은 것이 있으며 복수는 진실을 더 묻을 뿐이라고 주장합니다.